누명을 쓰고 억울한 감옥살이를 하면서도 복수보다는 용서와 사랑으로 심취되어 종교인이 되고자 헌신적인 봉사자로 돌아온 분입니다. 민학근 목사, 목사 가수입니다. 장발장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 먼저 인사.
예, 안녕하세요. IWS 시청자 여러분. 더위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우리 장발장 씨 보니까 얼굴이 꽃이 폈어. 뭐 좋은 소식 있어요?
아유, 예. 아, 뭐, 제가 그 애타게 기다리던 제 책, 그 기독교에서 베스트셀러인 장발장 목사, 그 책을 김수영 감독님께서 몇 년 전부터 영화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모든 게 그 코로나 때문에 좀 늦춰지고 그런데 자금 조달이 됐고 또 제 후원협회에서 영화 시작하는 후원금도 한 20억 이상이 또 했고, 그래서 올해 안에 영화가 시작되면은 우리 누님도 나오셔야지 뭐.
예, 예. 아, 예. 예.
아, 물론이지, 당연히.
예, 예,
<laughs>
크랭크인이면 뭐 누님이 달려갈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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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역할은 뭘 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래, 억울한 일이 많았죠?
아유, 억울하긴요. 뭐 다 지나가는 거야. 세월 속에 묻혀버려 그냥.
묻혔어.
그냥 사랑과 용서가 그냥 마음 편해.
목사님이 되시군.
나는 그 뭐 고향에 있는 친구들도 만나면은 다 늙어 있어.
네.
다. 내가 오늘 72이라도 어디 가면은 그냥 친구들이 말라, 동생같이. 그래서 나는 행복하게 삽니다.
아니, 70 넘었다고?
예. 올해 둘, 72.
근데 나이를 왜 거꾸로 먹어?
한참 때지 뭐. 27이나 77이나 뭐.
예.
<laughs>
우리,
근데 난 제일 궁금한 게 장발장이라는 별명이 어떻게 해서 붙게 됐는지 궁금해요.
내가 어릴 적에 새어머니, 이제 어머니 2살에 돌아가시고 새어머니 밑에 살다가 배가 고파서 강화도에서 도망 나와서 그리고 동인천 역전 서울역에서 앵벌이도 하고 어렵게 살 적에 그 나쁜 두목들이 많았잖아요. 앵벌이. 그래서 도망 나와갖고 한 3일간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 그 빵집에서 빵을 훔쳐 먹다가 붙들려갖고 그냥 주인이 때리니까 내가 그때 허벅지를 물었던 거랬고 경찰서 가갖고 소년원에 간 거예요.
아우, 아우, 세상에.
그래서 그거를 한 15년 전인가 17년 전에 그 화성인 바이러스 거기에 이경규, 김구라, 김성조고 1시간 방송할 적에 그 얘기를 했더니 아, 목사님 한국의 장발장이네요.
예.
이러더니 모든 매스컴에서 장발장. 그래서 아주 가수도 장발장 했습니다. 뭐 다. 예, 예.
<laughs> 그래요.
그래서 예, 예.
자, 고향이 강화도라고 있죠.
예, 예.
이쯤에서 강화도 사랑 한번 한 곡 듣고 나서 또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강화도 사랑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감동이다.
작사 작곡. 예, 예.
예.
어디 들어봅시다.
예, 예. 강화도 사랑.
네.
예.
예, 예.
마이크 바꿔서.
예.
아유, 여전하네.
자,
여전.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고 있는 목사 겸 가수 장발장 씨의 첫 곡입니다.
장발장.
고향인 강화도 사랑 듣고 오겠습니다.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사랑도 돌아오고 청춘도 춤을 추는 강화도 많이 사랑해 산토끼도 춤을 춘다네. 동서남북 인천 서울 님 대신 도시의 불빛 사랑아 사랑아 우리 마이산 그 옛날 우리의 깊은 사랑을 바다도 반겨주는 강화도 사랑. 갈매기 춤을 추고 고깃배 만선 깃발 강화도 바닷가에 내 사랑도 돌아왔다네. 동서남북 인천 서울 님 대신 도시의 불빛 살라 살라나 우리 많이 산 그 옛날 우리의 깊은 사랑을 바다도 반겨주는 강화도 사랑. 동서남북 인천 서울 대신 도시의 불빛 살라 살라나 우리 많이 산 그 옛날 우리의 깊은 사랑을 바다도 반겨주는 강화도 사랑.
네. 우리 장발장 가수의 고향인 <laughs> 강화도 사랑했습니다.
오,
좋아요, 강화도 사랑.
예.
내가 뮤직비디오를 아직 못 찍었어요. 바빠갖고.
오.
강화도 가서 찍어야 되는데
<laughs>
그냥 너무 바빠.
그래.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어려 여기를 저기 우리 전원주 누님하고 얘기하고 전화도 통하면서 다음 주에 올 거지.
어.
예, 갈게요. 그리고선 두 번 약속을 어겨서 세 번째는 뻥 꺼내면 안 되겠다.
뻥끈했지.
그렇지.
<laughs> 그래서 오늘 왔습니다. 예, 예.
잘 왔어요.
예.
예. 뭐, 얼굴이 왜 이렇게 활짝 폈나 했더니, 그 장발장의 목사, 민학근 목사의 영화를 이제 제작하게 됐다니까, 그 뭐, 보니까, 꼬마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한번 그것도 완전히 영화 하나 한 편이 되겠는데.
예. 예, 예. 내가 그 유해진을 좋아하는데 감독님한테 유해진을 내 역할 하면 안 될까 했더니, 아, 유해진은 안 돼.
예, 예.
지역 깡패. 지역에 하나 깡패고 저기 주인공은 잘 잡아야 이 영화에 사활이 걸린 거라고.
어, 어,
그리고 또 주인공을 잘 섭외해서 대출이자 돈 빌려주는 거.
어,
주인공이 좋은 거 있으면 50억까지 해준대.
어,
그러니까는 뭐 내가 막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짝 계통에서 또 그분이 오랜 세월을 영화 감독을 하셨으니까.
그렇지. 그럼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저는 연태까지 잘 됐어.
안 되는 거야. 코로나 때문에 잠깐 멈췄을 뿐이지 거기서 연단이라는 걸, 고난이라는 것을 배웠잖아요.
예. 음.
고난이 없는.
목사님 뵈니까 얼굴이 더 좋아졌고 환해졌고 명랑해졌고 유해진을 날 닮았어.
아, 그러면요. 항상 감사해. 좋아해.
그러면,
<laughs> 거기 옆에 살아.
입이 좀 튀어나왔어. 그 동네 살아.
아, 그래, 증평. 누나가 식당하고 내 다 했잖아요.
내가 같이 해서 어떤 작품에서 우리 아들 역할을 했는데 얼굴이 둘이 똑같다고 그러더라고.
크게 될 놈이라는 영화 있어.
근데 장 목사님은 이제 입이 안 튀어나왔으니까 안 돼.
아, 나 튀어나왔어. 저기, 이번에 노래를 안 하고 그냥 이거 틀니로, 아래로 틀리잖아.
아니, 조금 나왔어.
아,
틀니로 하려는데 이번에 2,510만 원 여기 견적이 나왔어, 아래의.
아,
그래서 이빨을 7월 달에 해요.
오,
그래서 당분간은 여기 또 못 나오니까.
아, 아,
어,
그래서 한 석 달 이상 걸려요.
어.
아래 위에 심어.
어.
9개 심고 뭐 4개 심고 해서
아우, 그거 힘들어.
힘들어도 해야 돼.
임플란트를 한다, 그지?
임플란트. 어차피 내가 한 번은 또 요양원 같은 데 가서 춤도 춰주고 노래도 하고 또 교도소도 가서 또 이렇게 공연도 하고 또 해외에 나가고 그러잖아요.
그럼.
예.
그러니까는 내가 이빨 이거 틀려갖고 안 되겠어 이제. 확실하게. 아, 이제 노래 이제 전쪽 불러야겠어요. 근데 왜냐면 여러 사람에게 희망과 꿈을 주고 같이 해야 되니까.
그래요. 어머, 우리 누님이 계모 역할을 하면 되겠네.
하여간
아니, 오랜만에 보니까 얼굴이 그렇게 어쩜 이렇게 밝아졌어요?
<laughs> 아니, 난 솔직히 나는 옛날에 돈 걱정을 안 하고 살았잖아요.
음,
돈도 많고 걱정 안 하고 아파트도 팔아서 남 갈라주고 그냥 미국에서 할머니가 한국에 가족이 없대.
음, 음,
불법 체류자.
어,
내가 모시고 와갖고 내 집도 줬어.
어.
어,
그랬는데 코로나가 와보니까 내게 있어야 돼.
어,
<laughs> 나 이래서 이번에 이거 많이 벌었어요.
이북 동생들은 만나는 거야.
<laughs> 아, 이복 동생.
음,
아, 작년에 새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내가 수급자를 만들어 드렸어.
음,
근데 이복 동생이 넷인데 내 거를 뺏어서 새어머님이 이복 동생 줬잖아.
어, 어, 어,
준 아들은 죽었어. 한 몇 년 됐어. 난 죽은지도 몰랐어. 근데 지금 남은 이복 동생들 내가 겨우 찾아갖고 나 금방 찾거든.
예,
애들 시키면 금방 찾아요. 근데 찾아가고 전화 거니까는 누구세요? 야, 형인데. 그랬더니 놀래. 형 텔레비 아침마당에서 봤어. 뭐 형 봤어? 이래. 너 임마 너 잘해 어쩌 이랬더니 그 다음날 내가 다음에 전화할 건데 그 다음날 전화하니까는 이 전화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laughs> 나를 싫어해.
음,
무서운 거 싫어하니까. 그래서 본인들을 나를 만나기 싫어하는데 내가 왜 만나? 그렇죠?
음,
그래서 사랑으로
아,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살아야죠 뭐.
그래요. 자, 이쯤에서 또 25시 사랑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아, 이거는 내가 늦게 혼자 혼자 이렇게 살다가 여자들이 가더라고. 그냥 간도 쓸개도 주세요 이러고 가더라고. 남을 다 주니까.
음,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진짜 닮고 싶었잖아요. 그림자락도. 그래서 내 거를 다 팔아서 15억까지 있던 것도 15억도 금방 다 주고 아파트도 팔아주고 이랬어. 그러다 보니까는 가더라고.
음,
그래서 나 혼자 살면 되지. 그랬는데 늦게 여자를 만났어.
음.
그래서 내가 그 여자 만나는 그 심정을 가사를 썼어. 그래서 늦은 사랑, 25시 사랑 하나 만들었습니다.
어,
예?
그래요.
아우,
예, 예, 25시 사랑.
듣고 올게요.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음.
자, 뒤늦게 제대로 된 여자를 만나서 그걸 노래로 승화시킨 우리 장발장 두 번째 노래입니다. 25시 사랑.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언제부터 혼자라고 어디부터 말을 할까요? 처음으로 만난 순간 내일이라 생각했어요. 지나간 내 생이 너무나 서럽다고 땅을 치며 울어봐도 사랑도 뿐이더라. 나면 모두가 그만인 것을 바람 따라 흔들리다 사랑으로 맺은 인연 내 모든 걸 다 주겠소. 당신만을 사랑하겠소. 언제부터 혼자라고 어디부터 말을 할까요? 처음으로 만난 순간 내일이라 생각했어요. 지나간 내 생이 너무나 서럽다고 땅을 치며 울어봐도 사랑도 꿈이더라. 종이 나면 모두가 그만 것을 바람 따라 흔들리다 사랑으로 맺은 인연 내 모든 걸 다 주겠소. 당신만을 사랑하겠소. 당신만을 사랑하겠소.
네, 25시 사랑.
어우, 사랑의 힘이 얼마나 큰지 알겠네.
예, 사랑이 나를 변화시키고 사랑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같이 노래를 부르시죠?
예, 예.
예, 지혜라고.
가수, 자기가 가수가 꿈이래.
어,
그래서 또 어떻게 가수 만들어야지.
어,
그래서 요새 준비 중이에요. 아, 나는 하루에 연습을 하면 한 대번밖에 못하는데 2시간, 3시간씩 연습해, 노래를.
음,
그럼 나보고 그래. 아, 목사님은 원래 목소리가 좋지만은 자기는 목소리가 안 좋다 그러면서 나는 노래 자랑을
예,
학교에서도 한 10번 대상 받고 옛날에 71년도에 대전 MBC에서 우상 받고 어렸을 때 그런 건 잘했어.
어, 예,
그러니까 내가 빨리 목사 끝내고 빨리 20년 끝내고 가수 해야지.
예.
그래서 예술단 하나 만들고, 예? 아, 그렇게 참 열심히 사는 거야, 이제.
노래가 아주 무르익었어요.
아유, 이제 앞으로, 이제 내년이 진짜예요.
내년이?
예. 각 이제 방송 같은 데서 찾아다니게 만들어야지. 누님 저번에 봤잖아요. MBN에서 하고 몇 군데서 나 뭐 특종도 찍자 뭐 안 찍는 거야, 지금.
그래, 봤어.
왜? 자꾸 이제 세월이 올 때가 있어.
노래를 그냥 부르는 게 아니야. 아주 맛을 내.
아니, 그리고 또 내가 가사를 쓰면서 이렇게 하니까 노래를 만드니까는 그 노래에 내가 빠지지.
어, 어.
예, 그래서 아침마당을 우리 앞전에 먼저 살던 여자가 좀 나가 그랬으면 되는데 아침마당에서 노래 부르라 몇 번 오라 그랬는데 안 나가. 그러니까 가짜를 만들어 갖고 나가다 들키고 그랬어. 왜냐면 나 어렸을 땐 얘기해. 사촌 여동생 고향 사람이다. 그런데 장유정이 알지.
예.
유정이도 그래 너 내 동생이라고 연습했는데 그 다음에 PD가 작가가 전화하니까 금방 들키지. 그래서 목사님 꼭 사모님 모시고 나와요. 아, 그게 안 나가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인간극장들에서 못 찍고 MBC에서 1시간짜리 찍어서 KBS에서 못 찍고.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너도 잘했다 하면은 또 여기서 또 내가 잘해야 되니까 열심히 살아요.
그래요.
예, 왜요?
뭐 저희 방송은 자주 나오시고, 응?
예.
진짜 목사님 뵈면 감동, 감동, 감동의 물결이야.
아, 그렇죠. 아니, 나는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요. 버티고 코로나를 통해서 좀 많이 깨닫고 현실적인 안주도 해야 되는구나. 이상적인 그런 종교 관념에서 벗어나 내 마음의 천국 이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실질적인 생활 속에서 나도 이렇게 어느 정도 그런 노대책이라면 안 되겠지만은 가족을 내가 감쌀 수 있는 사람이 돼갖구나.
어, 아,
남도 생각해야지만. 그래서 앞으로는 책임감을 더 느끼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자, 그게 일막일장 아니야?
아, 일막일장은 인생은 이렇게 살았으니까 이렇게 좀 명랑하게 살자.
예. 예.
그래서 한 번 사는 인생. 그래서 봉사도 하고 그래서 가사를 그렇게 썼습니다.
그래, 맞아.
그래요.
오,
뭐 진역 가는 사람들도 많이 봤잖아. 높은 사람들.
예.
그러니까 자랑도 할 거 없이 그냥 살자 이렇게 해서. <laughs>
그래요.
대단하다.
예, 정치입니다.
응.
자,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우리 그 장발장 민학근 목사를 아시는 모든 분들께 앞으로 계획 짤막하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아, 저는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또 많은 목사님들이 도와주시고 성도님들 도와주시고 또 지금도 미국에서 어저께 들어오신 뉴욕의 대표적인 그 목사님 또 세계적으로 많이 유명한 목사님들이 저를 많이 후원해주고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한 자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게 여기면서 끝까지 죽을 때까지 봉사정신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어,
IW 방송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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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마지막 곡 준비해 주세요.
어, 참,
네, 우리 민학근 목사 가수 장발장 가수의 마지막 곡 일막 일장 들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동, 감동, 감동이야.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당신이 내게 준 사랑은 한편의 시가 되었고 당신이 준 아픈 상처는 눈물에 소설되었네. 사랑하고 미워하고 돌아 세월만 가네. 사랑은 울고 웃는 인생사 일막일장 연극이라네. 당신이 내게 준 사랑은 한편의 시가 되었고 당신이 준 아픈 상처는 눈물에 소설되었네. 가는 세월 아쉬워도 오라 하면 가야 하는데 한순간 사랑하다 쓰러지는 인생길 일막일장 연극이라네. 사랑하고 미워하고 돌아 세월만 가네.
타령 울고 웃는 인생사 일막일장 연극이라네. 일막일장 연극이라네.